아니, 봐봐요. 예? 예, 봐봐요. 아니, 아니, 이게 힘들어? 구독하면 뜹니다. 안 뜨면 신고. 어딨어? 저번에 스팅도 먹었는데, 어, 요즘에 확실히 템도 잘 뜨니까 누군가 템만 잘 사준다면은 무과금 진짜 나쁘지 않아. 잘 뜬단 말이에요. 어떻게든 개미굴 졸업하고 최대한 용의 계곡, 예, 요쪽으로 진출을 어떻게든 빨리 하는 게 일단 무과금이 살 길이다. 자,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자, 그럼 달려볼까요? 어이, 내가 지금 퀘스트를 되게 열심히 깨고 있는 게, 퀘스트 깨다 보면은 양피지를 주거든요. 근데 우편으로 양피지가 왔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배워보도록 할게요. 필수 스킬. 사냥 속도가 두 배 이상 빨라지는 겁니다. 자, 라이트닝 스트라이크예요. 요거 딱 배워주고요. 그럼 게임 세스코야. 그렇지. 자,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경우에는 배우게 되면은 이게 쿨 타임이 짧아요. 광역기인데 쿨 타임이 이 초야. 근데 엠피가 십씩 잡아먹어요. 그러니까 엠피가 엄청나게 딸린다는 거거든요. 확인을 해볼게요. 그냥 라이트닝 스트라이크는 엠피를 십 먹어요. 하지만 희귀 변신에 있는 여기 라이트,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코스트 감소를 쓰게 되면은 육이에요. 거의 반타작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마나가 유지가 될지 안 될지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아, 이게 안 되면 진짜 힘든 건데. 아, 사용해봅니다. 아, 그렇지. 이 맛이거든요. 이런 거 빼버려도 돼요. 이제 그냥 라이트닝 스트라이크만 쓰면 돼. 보이시나요 지금? 깡 하고 찍어버리는 거? 다른 스킬 쓸 필요도 없어요. 그냥 앙 하고 다 찍어버리니까 딜이 확실히 세죠. 그리고 예상한 것처럼 엠틱이 딸릴 것 같아요 지금. 어, 근데 미쳤다 이거. 천이백 밑으로 떨어질 것 같거든요. 아, 확실히 딸리다. 천이백, 천이백사십. 어떻게든 유지하려고 꽁냥꽁냥 하고는 있는데, 아, 이게 많이 빡세다. 아, 애매하다. 천이백 밑으로 떨어지나? 아, 떨어진다! 어, 다시 올라갔어. 다시 천이백사십. 다시 유지. 자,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천이백 밑으로 떨어지는 거야, 마는 거야? 어, 차야 돼, 차야 돼, 차야 돼! 찼어. 다시 찼어요. 어, 이거 뭐지? 왜 안 딸리지? 아니, 안 딸린데? 어? 아니, 오히려, 아니, 엠티가 안 딸린데 괜히 쫄았는데? 봐봐. 아니, 내가 M, 내가, 아, 떨어졌다. 아, 부족하다. 어, 다시, 다시 올라와서 천이백사십으로. 자, 천이백 밑으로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만 보면 되는데, 으아, 떨어지려고 하다가 아까는 천이백사십오가 됐다가 이번엔 천이백사십팔까지 올라왔거든요. 이 정도면은 엠틱이 안 딸린다고 봐도 무방해요, 솔직히. 봐봐요. 천이백 밑으로 떨어질 생각을 안 하잖아. 봐봐. 천이백십에서 애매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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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천이백팔십, 천이백사십팔로. 맞죠? 이 정도면 엠틱이 안 딸린 거나 다름없어요. 아니면은 엠틱 올라가는 거를 하나 딱 껴주면 되거든요. 요런 거 마력의 목걸이 미리 구해놨죠. 용맹의 목걸이 딸기지 않습니다. 엠틱이 삼 증가했어요. 퀘스트 깨는 속도도 더 빨라졌다는 얘기죠. 이제 사냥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빨라졌을 거예요. 어, 그렇지. 엠틱 좀 더 올리니까 쭉쭉 차네. 아, 이거 확실히 사냥 속도 엄청 빨라졌다 진짜. 꽝! 그렇지. 와, 이거 역시 창으로 하길 잘했다니까요. 창이 정답이었어 이건. 게다가 평타는 삑사리가 나는데 스킬은 삑사리가 없잖아요, 리니지 투엠 특성상. 어, 좋아. 자, 그럼 이제 앞으로 해야 될 거는 신탁의 증표 모아서 슬레이 리게인 배워주면서 레벨도 뭐 쭉쭉 올려야 될 것 같고요. 요거 이제 속성 반지 모아가지고 사냥터도 업그레이드 하면서 이제 다이아 모아서 장신구를 좀 바꿔줘야겠죠. 장신구를 역시나 목걸이랑 벨트 이렇게 해서 그걸로 또 엠틱도 채울 수 있으니까 그렇게 바꿔주면서 다른 희귀 스킬도 좀 배워줘야겠죠. 다른 희귀 스킬 배우면서 아데나 스킬까지 배우면서 쭉쭉 spec up 해 나가겠습니다. 아, 좋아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지금. 와, 이게 사냥 속도가 말이 안 돼요. 이거 보세요 지금. 아, 이거 말이 안 돼. 그냥 사냥 속도가 진짜 두 배가 아니라 그 이상 빨라진 거거든요. 이거 봐봐. 아, 말이 돼요 이게? 그냥 창이 짱이라니까요 진짜. 어, 미쳤네 이거. 와, 아니 희귀 단계, 희귀 스킬 단계에서는 아, 창이 갓이에요. 여태까지 많은 캐릭터 키워본 결과 이게 말이 안 되네 이거. 와, 아니 평타도 광역인데 그 이거 라이트닝 스트라이크가 나름 범위도 괜찮고 대상수도 나쁘지 않고 데미지도 세가지고 와, 이거 미쳤다. 와, 딜 봐봐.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나이스합니다. 와, 창은요 벌써 오십 찍었어요. 이거 광역기가 말이 안 돼. 이거 봐봐요. 아니 말도 안 되는 쿨 타임에 엠틱은 또 유지가 돼요. 코스트 감소, 일단은 체력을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니까 굳이 영변 일 tier를 뽑을 티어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거 봐봐요. 이거 사냥속도 말이 되냐고요. 라이트닝 스트라이크가 쿨 타임 너무 짧고 벌써 오십이에요. 이거 이거 활이랑 아예 느낌이 달라. 그래서 언박싱 좀 하려고요. 자, 일단은 망토 받았습니다. 자, spec up 한 번 더 해주고요. 자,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되냐. 이제부터는 살짝 고민을 좀 해야죠. 어차피 영웅 인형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신규 복귀에서 굳이 이거 아가시온 소환권을 지금 당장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스킬 북 지원 상자를 사야 되는데, 자, 일단 필요한 스킬이 내가 지금 뭐가 있냐. 스킬이 라이트닝 스트라이크랑 앵, Anger, Anger Recovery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제작을, 아, 아, 어차피 제작은 이미 해버렸으니까. 자, 브레이브 하트 스킬 정화 필요 없고, Fast Recovery 이거 딱히 필요 없고, 이거는 있고, Final Secret. 적이 알아채기 힘들 정도로 빠르게 마지막 결정타를 날려 큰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거 애매하고, True Spear 이게 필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자, True Spear를 배워야 되거든요. 근데 True Spear 가격을 좀 볼게요. 자, True Spear 십이 원이에요. Parry stance, 무기 막기, 무기 막기 성공 시 에이치피 회복. 오, 이거 괜찮네. Parry stance를 저걸로 받아야겠네. Skill book 상자로 Parry stance 받고 True Spear는 아이템 팔아가지고 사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광역기가 또 늘어. 선봉장 모드 때 일, 일정 확률로 광역 추가야. 미쳤어 이거 진짜. 더 세진단 거잖아요. 아, 원래는 이거 지금 제가 등록해 놓은 것들 파테 두 개 있거든요. 이거 팔리면은 요거 목걸이부터 살라 그랬거든요. 쿨 타임 감소 때문에. 아, 근데 확실히 문제는 템이 안 팔리니까, 템도 안 팔리고 유저수가 확 줄어든 게 또 느껴지거든요. 아, 뭐 그런 점에서는 저 살짝 뭐 좀 씁쓸하긴 한데 어찌겠어요. 지금의 현 상태 받아들이고 나만 혼자 재밌게 즐기면 되는 거니까. 자, 일단 오십 찍었으니까 오십 던전 한번 가봐야죠. 나 얼마나 센가. 쾌속 성장의 물약 삼십 퍼센트 빨아주고요. 그리고 요거 먹은 거 성장의 물약 십 퍼센트 하나 또 빨아주고요. 궁금해요. 요 오십짜리에서 과연 이 겁나 센 창은 시간당 몇 프로를 할지. 모든 도핑 다 빨아줍니다. 요거 빨아주고 요거 먹어주고. 자, 보도록 할게요. 벌써 영 점 일 퍼센트 올랐어요. 이 축복의 땅에서 제일 시너지 좋은 게 창이야. 이게 말이 안 돼. 자, 시간당 백이십 퍼센트니까 그냥 축복의 땅으로만 하루에 한 일 점 오 분 맨날 한다고 보시면 돼요. 렙업 하면서 좀 줄어들겠죠? 근데 한 시간 동안 백삼십 퍼센트니까 두 시간 하면은 일 점 오 업이나 운 좋으면은 이 업까지 딱 가능할 것 같아요. 백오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거든요. 돈 봐봐요. 아데나도 간당 사백만 원까지 먹어요. 축복의 땅이 레알 축복입니다. 일단은 파템 팔릴 때까지 이제 좀 조-, 존버하면서 템을 서서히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얘는 좀 금방 키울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습니다.